자, 여러분들 지금 오늘, 오늘 저희가 매매한 종목은 에프에스티이고요. 이 종목은 본절했어요. 본절. 이게 어, 지금 요 종목인데 여기 매도한 가격대가 오늘 고가, 오늘 고가가 삼만 이천이백 원인데 삼만 이천백오십 원에 제가 매도를 했어요. 자, 이게 왜 고, 어, 본절이 됐냐면 이렇게 볼게요. 자, 처음에 제가 진입했던 가격대는 삼만 사천 원대요. 삼만 사천 원대. 여기 삼만 사천 원, 저, 정확하게 잠깐만요. 제 기억이 안 나는데. 자, 이건 저희 단톡방 중에 하나인데, 어, 에프에스티 삼만 사천백 원에 제가 맨 처음에 들어갔나요? 삼만 사천백 원, 그 다음에 종가 낮으면 십 퍼센트만 더 사고, 원래 이십 퍼센트 비중이 좀 낮게 들어갔어요. 지금 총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평단가 삼만 육천육백 원이었어요. 지금 첫날 삼, 아, 죄송합니다. 삼만 삼천육백 원. 종가가 여긴데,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종가가 여긴데 제 평단가가 여기에요. 이미 종가 자체가 제가 진입하고 난 이후에 추가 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사 퍼센트 구간까지 내려왔어요. 그래서 지금 다음 날도 지금 약간의 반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쭉 내려왔죠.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매수한 가격대가 얼마냐면, 원래 최초에는 삼만 원대, 어, 삼만 팔백 원에 매수를 걸어 놓으려고 했다가 삼만 원대까지 내려올 확률이 높을 것 같아서 삼만 원대로 다시 했다가 다시 삼만 팔백 원대로 제가 공지를 변경을 합니다. 삼만 팔백 원. 그래서 지금 삼만 원대로 지정을 했으면 좀 더 평단가가 낮아질 수도 있겠지만 여튼 뭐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 시가 자체가 시-, 그 장전 그 시간대를 보게 되면 어, 대충 내려갈 수 있는 그 첫 번째 매물대, 두 번째 매물대 어디에 걸릴지가 대충 보이는데, 이게 첫 번째 매물대고 이 아래 구간 삼만 원 구간대가 두 번째 매물대예요. 그래서 지금 이 두 구간을 좀 고민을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두 번째 매물대 구간까지 찍고 지금 이렇게 반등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평단가가 한 요 정도, 정확하게 삼만 이천백오십 원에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삼만 이천백오십 원. 제가 그래서 오늘 처음에는 이렇게 준비를 했다가 어제와 동일하고 추가 매수는 이 보시게 되면 추가 매수 삼만으로 변경할게요 이렇게 했다가 지금 다시 삼만 팔백 원으로 변경하고 평단 삼만 이천백오십 원. 그래서 최초에는 절반씩 절반씩 나눠서 매도를 하려고 했는데, 어, 매도세가 너무 세서 이 종목은 손절까지도, 약손절까지도 고려를 했었어요. 그런데 어, 지금 마이너스 구간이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 차 매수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구간이었잖아요. 그런데 여기 제가 최초에 삼만 천삼백 원 구간, 이 구간 뚫는 거 보고 좀 결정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삼만, 어, 보유 물량은 전체 본절에 매도 걸어놓고 삼만 천삼백 원 구간, 이 아래 구간 뚫는지 보고, 강하게 뚫으면 좀 더, 어, 이 구간에 걸어놓고, 그 강하게 뚫는다는 얘기가 급하게 확 올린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위에 물량을 차근차근씩 먹어가면서 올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해서 지금 고가가 삼만 이천이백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본절 구간이 삼만 이천백오십 원이잖아요. 그래서, 어, 수수료를 고려를 하더라도 본절 매도를 좀 노렸어요. 그래서, 어, 현재 뭐 수수료가 나갔지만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그래서 여튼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사실 이 종목을, 음, 파동상으로 봤을 때는 들어갈 만한 종목인데, 이렇게 급하게 올리는 종목들은 사실 제가 배제하는 편인데, 어, 뭐 다르게 좀 볼만한 종목들이 조금 강도가 좀 약해서 일단 들어갔는데, 어, 이럴 때 진짜 멘탈이 좀 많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이게 우리가 진입했던 구간은 뭐 마이너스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게 사실 일 차 매수 대비, 최초 매수 대비해서는 제가 최초에 삼만 사천백 원에 들어갔잖아요. 이, 이 구간부터 계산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 구간이 넘어가요. 지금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저가 기준으로 보면 십이 퍼센트까지 내려갑니다. 제가 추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추가 매수한 그 평단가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 여튼 요렇게까지 내려갔는데, 제가 매수하지 않은 종목들은 뭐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심지어 제가 본절 매도한 에이피 시스템은 오늘 지금 한 십삼 퍼센트 또 올라갔어요. 어제도 한 사 퍼센트. 계속해서 이렇게 쭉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 역시 지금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한 파동 더 나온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파동 그 일 파, 이 파, 삼 파 하락 여기 사 파가 나올 때 이 사 파의 깊이에 따라서 반등의 길이도 결정이 되는데, 이 깊이가 길면 길수록 혹시라도 고가를 건들기 시작을 하게 되면 이거는 무너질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렇지 않더라도 지금 이 전고점이, 전고점이 이렇게 높을 수도 있잖아요. 이 전고점 구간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전고점이 높지 않은데 이 구간까지 비벼가면서 내려갈 때는, 어, 이 오 파의, 오 파의 길이가 짧거나 아니면 비비면서 횡보하다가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여튼 뭐, 어, 시장 상황의 문제도 있겠지만 지금 그 진입하는 일반적인 패턴과는 좀 거꾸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튼 이런 시장, 이런 상황에서도 잃지 않고 좀 계속해서 이 매매를 이어나갈 수 있는 게 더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튼 제가 오늘 매매한 종목은 수수료죠. 수수료가 일단 나갔어요. 수수료가 나갔고, 어, 코인은 지금 평균 한 이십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이게 사실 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진입한 종목은 비오엠이, 비오엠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삼만, 아, 팔삼 한 육 정도, 오구육 사이에서 제가 진입을 하게 됩니다. 요 정도에 진입을 하게 되는데, 어, 이게 사실 제가 대부분 진입하는 종목들은 타점 자체가 조금 이른 경우가 많았는데, 이 종목은, 음, 생각보다 조금 느렸어요. 이게 사실 이렇게 쭉 내려갔다가 반등이 시작되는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입을 해야 되는데, 어, 조금 늦은 경우에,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쭉 빠졌잖아요. 제가 여기서 진입하고 이렇게 횡보하면서 왔다 갔다 하다가, 아, 여기 이 구간에서 진입을 했나 보네요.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갈 때 오늘 제가 매도에, 매도를 시, 어, 시도했던 가격대가 팔팔팔삼인가? 그 정도 됐을 거예요. 그래서 그 구간대 매도를 걸어놨는데 한 몇 호가 남겨놓고 매도가 되지 않고 이렇게 내려가길래 이 구간에서 절반 매도하고, 그 다음에 팔육공공에 나머지 스탑로스를 걸어놔서 평단가 한 요 정도. 그래서 제가 진입하고 난 이후에 한 이십 퍼센트가 좀 넘는 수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어, 이게 그래요. 제가 이전에는 최소 수익 범위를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길게 봤을 때는 한 백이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수익 그 범위를 노리고 좀 접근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어, 조금 로테이션을 좀 빨리빨리 돌리고, 어, 수익이 날 때 수익을 좀 잡아놓고 하는 방식으로, 음, 방식을 좀 바꿨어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어, 원래 당초 목표가가, 어, 한 요 정도였어요. 요 정도. 한 구, 이, 구, 삼 정도, 여기 이 구간이었는데 일 차 매도에 삼십 퍼센트 정도 걸어놓고, 삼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 일 차 매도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 차 매도를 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를 걸어서 평균 수익을 사십 퍼센트 정도 잡아놓고 좀 실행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이전 종목도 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리고 뭐 맨 첫 종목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이 좀 이렇게 수익 구간이 조금 짧은 상태예요. 그래서 여튼 뭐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데, 뭐 중요한 건 그거죠. 어, 수익 구간을 좀 길게 보려다가 지금 진입가 대비 지금 더 빠지고 있잖아요. 이걸 만약에 매도하지 않고 혹은 여기 스탑로스 처리하지 않고 보유를 하고 있다라면 지금 마이너스 구간이겠죠. 어, 이게 평단가 대비 이게 오백 기준으로 하게 되면 한 지금 마이너스 구간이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구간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게 그 시각적인 그 숫자로 보는 그 십이 퍼센트가 문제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 수익 구간을 주었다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갔다는 게 더 심리적으로 훨씬 더 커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 아예 원천적으로 좀 배제하기 위해서 그냥 수익 구간 자체를 좀 짧게 짧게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눌리면 재매수를 할 수 있겠지만 어, 이 종목은 매수하지 않을 겁니다. 패턴 자체가 깨질 수도 있는 패턴이라서 어, 매수하지 않고 다른 종목으로 다시 수익 구간을 노릴 거고요. 자, 어, 제가 방금 전까지 영상을 찍었던 구간이 여기 이 구간이에요. 제가 어제 영상을 찍고 오늘 지금 이어서 찍고 있는데, 어제 제가 매도했던 그 구간이 여기 이 구간, 여기 이 구간, 그리고 중간 여기 이 구간, 팔십육 구간, 진입 구간은 여기 이 정도 정도. 그래서 원래 목표 구간이 여기였죠. 구십삼 구간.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어제 쭉 눌렸다가 이렇게 또 반등해서 또 올라와요. 목표 구간까지 기다리게 되면, 제가 그 이전 방식을 취했을 때는 여기 한 칠십 퍼센트에서 한 백이십 퍼센트 구간까지 이렇게 기다리는 경우가 많은데, 어, 지금 뭐 기다리면 수익이 났겠죠. 그런데 이전 방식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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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횡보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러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제 매도를 한 거예요. 이게 심리적인 압박감에 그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가 종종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일찍 매도를 한 거고, 뭐 그 이후에 방향성이 같다라는 건 이 부분은 데이터화해서 남겨놓으면 돼요. 그래서 이게 사실 오늘 영상의 뒷부분은 어제 그 엘리엇 파동 관련해서 좀 영상을 찍어놨는데 그 내용을 일단 배제하고 이 결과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 찍었고요. 오늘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마무리 잘 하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